자, 지금부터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게요.
한 결혼식장, 어떤 남자가 피아니스트 앞에 털썩 무릎을 꿇고는 이렇게 묻습니다.
대체 평범한 피아노 연주 하나가 어떻게 이런 상황을 만들었을까요? 시간을 좀 되돌려 보죠. 이 남자가 바로 피아니스트 준호입니다. 그의 하루는 늘 새벽 6시에 시작했어요.
지난 30년 동안 그는 혼자였습니다. 가족이란 그에게 그저 잊고 싶은 꿈이었죠.
오늘도 준호는 한 결혼식에서 특별한 곡을 연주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결혼식에선 잘 연주하지 않는 곡인데, 근데 정말 이상한 건 말이죠.
배운 기억도 없는데 그의 손가락이 이 멜로디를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준호가 연주를 시작하자 신부의 아버지인 박성민 회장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갑니다.
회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그리곤 정말 이상한 질문들을 던지기 시작해요.
아니, 처음 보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생일까지 정확히 아는 걸까요?
뭔가에 홀린 듯 뒷걸음질 치던 회장이 떨리는 손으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사진 속엔 피아노 옆에서 웃고 있는 두 어린 아이가 있었죠. 회장은 눈물을 글썽이며 동생 쪽을 가리킵니다. 이 아이가 제 동생 준호예요. 30년 전 끔찍한 화재 사고로 동생을 잃어버렸다고요?
잃어버렸던 이름, 잊고 있던 기억, 그리고 30년 만에 마주한 가족.
과연 준호의 멈춰있던 시간은 다시 흐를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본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